오늘 말씀은 우리 누가복음 18장 15절로부터 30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예수의 만져주심을 바라고 자기 어린 아기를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보고 꾸짖거늘 예수께서 그 어린 아이들을 불러 가까이 하시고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어떤 관원이 물어 가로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계명을 안하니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여짜오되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키었나이다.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네가 오히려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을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니 그리고 와서 나를 좇으라 하시니 그 사람이 큰 부자인 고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예수께서 저를 보시고 가라사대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떻게 어려운지 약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신대 듣는 자들이 가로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나이까? 가라사대 무릇 사람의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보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것을 다 버리고 주를 좇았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금세에 있어 여러 배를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두 가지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사람들이 어린아이를 데리고 왔다는 이야기죠. 어린아기를 데리고 왔어요. 왜 데리고 왔냐? 만져주심을 바라고. 근데 이제 어떤 의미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만지시기만 해도 병자들이 치료되고 말씀만 하셔도 병자들이 치료되잖아요. 그때나 지금이나 또 유대인들이나 우리나 다 이 자식에 대한 그런 어떤 집착이나 애착이 크죠. 그래서 자식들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와서 이제 만져주시기를 바란 거죠. 그러면 이제 얘가 건강하고 잘 되고 뭐 이렇게 되기를 바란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제자들이 이제 막았죠. 제자들은 제자들의 도리를 다 한 거죠. 이렇게 그냥 예수님을 귀찮게 하지 마라. 여러 가지 사역을 하실 분인데 너희들이 지금 이럴 분이 아니시다. 막 이렇게 막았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렇게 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이렇게 얘기하시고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린아이와 같다라고 하는 것은 영어나 우리나라 말이나 어떤 언어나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어떤 의미입니까? 어린아이 같은 마음, 그러면 이제 순수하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순수한 것, 그런 걸 이야기하지만 또 어린애 같이 왜 그래? 이렇게 얘기하면 어린아이 같이 왜 그래? 이렇게 물어보면 그럼 어떤 얘기예요? 유치하다, 뭐 그런 이야기잖아요. 아직 뭐 미성숙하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잖아요. 그건 이제 부정적인 의미죠. 그러니까 어린아이와 같다라고 하는 의미가 긍정적인 의미, 부정적인 의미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부정적인 의미로 말씀하셨을까요? 예, 그렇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순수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 말씀과 더불어서 또 어떤 것이 가장 떠오르는가 하면 심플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들, 예, 뭔가 복잡한 것, 예, 이런 것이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가만히 살펴보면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들 보면 복잡한 사람이 없습니다. 복잡한 사람은 신앙생활을 잘 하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심플한 사람이 굉장히 신앙생활을 잘 합니다. 반대로 이야기하면 우리가 믿음의 성장을 가다 보면, 성장을 이루어가면 심플해지는 거예요. 모든 것들을 다 심플하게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 또 신앙생활도 잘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면으로 이야기하면 정말 심플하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생기는 사람, 그런 능력이 있는 사람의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그런 사람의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걸리고 저것도 걸리고 이것도 생각해야 되고 저것도 생각해야 되고 하는 것, 예. 물론 일하는 데 있어서 그런 것들도 그렇지만 일하는 데 있어서도 실제로 심플해야 돼요. 그래야 뭔가 일 처리를 잘 할 수 있습니다. 뭔가 이렇게 복잡한 일이 일어나고 할 때에 심플하게 판단할 수 있는 것 중요합니다. 어린아이 같다는 말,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런 의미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야기가 나와요. 어떤 관원이 물어 가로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라고 이렇게 이제 질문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관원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사람이 나중에 보니까 23절에 보면 그 사람이 큰 부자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기록될 정도로 큰 부자면 얼마나 부자겠습니까? 네. 사실은 뭐 유대인들이 부자가 많잖아요. 뭐 전 세계 그 모든 그런 상권, 이런 어떤 돈의 흐름, 이런 것들을 주도하는 사람들이 유대인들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유대 자본, 이런 얘기도 분명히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것이에요. 언제서부터? 그때서부터. 예. 그러니까 큰 부자다 그러면 엄청난 부자인 걸 거예요. 예. 근데 큰 부자가 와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영생에 대해서 질문합니다. 어떻게 하면 돈을 잘 벌겠습니까? 라고 질문하지 않고 영생에 대해서 질문을 하는 것이죠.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계명을 지켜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근데 계명을 다 지켰습니다. 어려서부터 지켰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을 뭐라고 얘기하죠? 네. 엄친아, 네. 엄마 친구 아들, 예. <laughs> 뭐든지 다 갖춘, 예, 그런 사람이죠. 돈도 있어, 정말 그 행동도 발라, 생기기도 잘생겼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려서부터 부자 청년인의 이야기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관원이다 벌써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니까 아주 모든 걸 다 갖춘 사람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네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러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이 사람이 너무나 큰 부자이기 때문에 근심하며 돌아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 재물이 있는 사람이 하늘나라 가기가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 약대는 낙타잖아요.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한때 이 말씀이 나왔으니까 이제 생각이 나서 오늘 말씀의 주제와는 관계없지만 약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에 대해서 여러 가지 해석이 있었습니다. 근데 무엇이냐면 이제 문 중에서도 이렇게 큰 문이 있으면 이렇게 조그마한 문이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낙타가 그런 어떤 조그마한 문, 이제 바늘귀라고 하는 것이 그 문을 말하는 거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해석이 있었어요. 근데 결국 그것이 잘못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러니까 한동안 그렇게 해석하다가 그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으로 드러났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만큼 어렵다는 거죠. 바늘귀는 실제 바늘귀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 바늘귀 요새 이렇게 끼우려면, 실 끼우려면 요새 바느질을 안 하니까 바늘귀를 낄 일도 잘 없지만 너무너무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릴 때 이 실 좀 껴라 그렇게 이제 어머님이 말씀하시면 이걸 왜 나한테 시키지 막 그냥 그랬었는데 그 나이가 되고 보니까 안 보이는 거죠. 예. 그만큼 이제 돋보기를 끼지 않으면 보기도 힘든 그 바늘귀. 근데 낙타는 얼마나 큽니까? 우리 타고 다니잖아요. 물건도 싣고 다니고. 그런 낙타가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불가능한 일인데 그것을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결국 이 말씀의 초점을 보면 사람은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 하신다라고 하시는 데에 초점이 있어요. 사람들은 굉장히 자극적인 걸 좋아하죠. 그래서 부자는 하나님 나라 못 간다. 여기도 또 결론이 그거예요. 그렇지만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바로 하나님께서만 하실 수 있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가 오다 보니까 원래 질문에 대해서 우리가 잊어버리게 되는데 원래 질문이 뭐예요? 영생에 대해서 질문한 거였어요. 그 영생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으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뭐냐? 오직 우리의 모든 삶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라고 하는 데 있습니다. 이 사람은 부자였으니까 그것이 어떤 그 삶의 주도권의 문제에 있어서 걸리는 것이었고, 만일 죄인이었으면 죄의 문제가 될 것이고, 뭐 다른 어떤 상황에 있는 사람이면 다른 상황이 문제가 됐었을 것이에요. 삶의 주도권을 가로막고 있는 것들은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그렇지만 그런 모든 것들을 다 없애버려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야만 하나님께 주도권을 드릴 수 있을 때야만, 그것을 방해하는 그것이 무엇이든지 다 없앨 때야만 우리는 하나님의 주도하심을 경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누가 예수 공로를 의지하는 삶을 살 수 있겠는가? 내 공로가 더나 많으면 무엇으로 예수 공로를 의지하겠습니까? 뭐 때문에 예수 공로를 의지하겠습니까? 나에게 부족한 것이 있고 나에게 없는 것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나는 예수 공로가 필요한 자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것을 막고 있는 것이 있다라고 얘기하면 예수님의 공로를 의지하며 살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우리의 삶 가운데서 정말 예수 공로를 의지하는데 방해하는 모든 것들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이다 할지라도 그것을 다 없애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물질도 마찬가지죠. 물질에 대한 주도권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에서 두 가지 말씀을 해주시죠. 심플한 삶을 살아야 된다. 그리고 주도권을 하나님께 드려야 한다. 하나님께서만 하실 수 있다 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그것을 두 가지를 늘 생각하시면서 기억하시면서 우리 오늘 하루의 삶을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말씀에 순종하며 우리를 돌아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신 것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예수 공로 의지하며 오늘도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삶이 정말 심플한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예수님만 바라보는 삶, 예수님의 도움만 바라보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우리의 모든 쌓는 것이 우리 영생을 위한 것이 될 수 있도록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합니다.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가지만 영생을 준비하며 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에 우리 감사하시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모든 은혜, 하나님께서만 하실 수 있는 것, 우리도 받아갖게 하여 주신 것, 예수님의 그 공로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우리 매일매일 삶 가운데 예수 공로 의지하며 살겠습니다. 예수 공로 의지할 수 있도록 나에게서 정말 방해되는 것들 예수님의 피를 의지해서 고백하고 회개합니다. 다 깨끗게 해주시고 오직 우리가 예수님의 도우심만을 바라보는 삶을 경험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결단하시면서 우리 감사하시면서 회개하시면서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